너 있는 세상. 어린 성호는 엄마의 손을 잡고 산비탈을 내려갔다. 새 옷을 입고 가슴엔 하얀 손수건을 달고 그 이외에 이름표를 달았다. 비탈길은 겨우내 얼었던 땅이 녹아내리느라 질컥거렸다. 언덕길을 다 내려오자 좁다란 다리가 있고 장에 가는 엄마를 따라 두어 번 건너본 다리다. 다리 아래 맑은 시냇물이 맑은 강도리를 졸졸 소리를 내며 흘러가고 소나무를 잘라 걸치고 흙을 얹은 섭다리는 제법 길게 놓여있다. 자박자박 발소리를 내며 파란 솔잎이 출렁대는 물밑을 보니 하얀 강돌이 저마다 까만 다슬기를 몇 개씩 품고 있다. 물에 비치는 모습을 내려다보는 성호의 귀에 이미 운동장 가득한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가 가까워지고 있다. 운동장 한편에는 아이들 손을 잡고 온 학부모들이 웅성거리고 저마다 엄마의 손을 잡고 서성대는 아이들. 선생님의 호루라기 소리가 들리고 줄을 맞추어 선 그때 뒤에서 앙칼진 목소리가 들렸다. 야! 내 신발을 밟으면 어떡해. 이거 새 신발이란 말이야. 미안해. 모르고 밟았어. 사과하는 아이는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듯하다. 흥? 조심하란 말이야. 우리 오빠가 여기 선생님이거든? 치. 땡벌처럼 쏘아대며 타박타박 신발을 터는 아이. 돌아다본 성호의 눈에 들어온 현지의 노란 스웨터가 따스해 보였다. 그 아이 말처럼 새로 산 신발은 질척대는 운동장에서 하얗게 빛을 발하고 있다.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성호를 향해 현지는 가자미 눈을 뜨며 쏘아붙였다. 넌 또 뭘 보니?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기차화통을 삶아 먹었나? 계집애가 큰 소리는. 강성호는 평소에 엄마가 하던 말을 자신도 모르게 되뇌며 돌아섰다. 뭐? 쨍그랑 깨져버린 유리 조각처럼 날카로운 현지의 목소리는 고막을 찢어놓을 듯하다. 아니라고.
성호가 두 손으로 귀를 막으며 얼굴을 찌푸렸다. 너도 조심해. 까불면 알지? 현지가 조그만 손을 다부지게 주먹 쥐어 보였다. 교실을 배정받은 성호는 저런 애랑 짝꿍되면 어쩌지? 생각하며 서 있는데 선생님이 손가락으로 가리킨 곳은 현지 앞자리다. 강성호는 마지못해 슬금슬금 현지 옆으로 앉았다. 현지가 책상 위에 금을 긋기 시작했다. 뭐 하는 거야? 그렇게 하면 선생님한테 혼나. 무슨 참견이야? 너 이 금 절대 넘어오면 알지? 현지가 눈을 부라리며 또다시 조그만 주먹을 꼭 쥐어 보였다. 치, 계집애가 하는 짓이라고는. 강성호가 끙끙대며 현지를 곁눈질했다. 말할 때마다 보이는 치아는 쥐강냉이처럼 옹팡지게 생겼다. 바싹 끌어올려 가운데 가르마를 타서 양 갈래로 묶은 머리가 어깨 위에서 치렁거렸다. 에휴, 못생겨가지고서. 현지를 힐끗 쳐다본 성호는 방금 받아온 교과서를 가방에 챙겨 넣으며 중얼거렸다. 강성호, 강성호! 야, 뭐해? 너 부르잖아. 바보같이. 미처 알아듣지 못한 성호를 현지가 툭 쳤다. 네. 재현지. 네. 머쓱해서 대답하는 성호 뒤를 이어 현지가 교실이 떠나가라 영악한 소리로 대답했다. 잘했어요. 현지는 이 학교에 오빠가 선생님으로 계시네. 남보다 더 열심히 해서 모범을 보여야 해요. 네. 현지는 으쓱해서 대답하고는 성호를 쌩하니 옆눈으로 쳐다봤다. 일찍 아침밥을 먹은 성호는 책가방을 메고 다름질 쳤다. 필통에서 연필들이 달그락대며 뒤따라오고 듬성듬성 남아있는 겨울의 잔상이 아직은 을씨년스럽고 볼에 닿은 바람이 맵쌀스럽다. 학교에 도착하니 현지는 이미 와있다. 여전히 바싹 추워 올린 머리 때문인지 양쪽 눈 언저리가 매섭게 치켜 올라갔다. 안녕. 숙제는 다 했니? 난 다 했는데. 묻는 현지는 의기양양하다. 다 했어. 야, 목소리 좀 크게 해. 남자애가 목소리가 왜 그렇게 작아? 사사건건. 성호가 못마땅한 모양. 말끝마다 타박이다.
너 있는 세상.